자, Trim and Extend를 해볼 건데, 이 Trim and Extend라고 하는 이 기능은요, sheet body에 이 sheet body에 엣지, 끝 엣지 있죠. 여기 모서리 엣지를 선택을 해가지고 이렇게 시트를 연장하는 기능이 이 Trim and Extend라고 하는 기능이에요. Insert에 trim에 들어 있고요. Trim sheet 밑에 보면 Trim and Extend라고 있죠. 기능이 총 얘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타입이 네 가지가 있고요. 자, by distance부터 한번 볼게요. 자, by distance는 내가 선택한 엣지를, 자, extension, 그러니까 연장되는 이 값, distance에 입력된 값만큼 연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보죠. 자, 여기 엣지를 클릭을 하고, 자, 백이라고 입력을 해놨죠. distance를. 여기 밑에 extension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distance가 있는데 백이라고 입력을 해놨어요. 자, 그러면 얘가 백 밀리미터만큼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백 밀리미터만큼 늘어나는 거고요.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면 extension method라고 있죠. 세팅에, 세팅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extension method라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는 자, 현재 보면 curvature가 있고, 그죠? Natural curvature가 있고, 탄젠트가 있고, mirrored가 있죠. 요거 뭐냐 하면은 면을 연장하면서 이 새롭게 생기는 면을 형상을 어떻게 만들 거냐 라는 거를 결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연장을 하는데 Natural curvature는 뭐냐 하면, 이거 through curve에서 했었죠. 기억납니까? Through curve에 옵션 있잖아요. Continuity. Continuity 옵션에 보면 curvature 있고 탄젠트 있고 있잖아요. 포지션 있고. Curvature라 하면 어떻게 돼요? 이 면에서부터 직선 방향으로 이렇게 연장이 된다라고 했죠. 살짝 이렇게 직선 방향으로 연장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natural tangent는 뭐예요? 이 면과 탄젠트하게 연장된다고 했어요. 기존에 있던 면과 탄젠트하게 연장되는 거고, 요거 mirror는 없는 건데 볼게요. 여기에 있죠. Through curve에는 없는 거고, 자, mirrored를 하면은 일단 에러가 나죠. 이거 뭐냐면은 값이 너무 크단 얘기예요. 얘를 오십으로 줄여 볼게요. 오십으로 줄이면, 자, 이 mirrored는 뭐냐면 원본에 있는 곡률과, 그러니까 mirror 형상으로, 대칭 형상으로 이렇게 형상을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둥글게 말려서 올라갔죠. 그런데 왜 백 밀리미터는 안 되느냐? 여기가 꼬여요.
이게 그냥 일자 형상이면 이렇게 쭉 가겠죠. 얼마를 입력해도 쭉 연장이 돼요. 그런데 여기가 곡면 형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꼬이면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이라고 입력하면 이 형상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alert가 뜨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부분은 탄젠트로 할게요. 탄젠트로 해서 이렇게 연장하는데 탄젠트일 때도 이게 뭐 무한정 늘어나진 않습니다. 오백이라고 입력하면 생성 안 돼요. 이 부분이 아까 우리가 봤던 그 부분이 가면서 점점 꼬이기 때문이죠. 그죠? 점점 모이기 시작하잖아요. 더 가면 또 꼬여요. 그죠? 이백까지는 괜찮네요. 이백오십까지도 괜찮은데 보세요. 여기가 꼬였죠. 이 부분이 여기가. 그러면서 형상이 생성될 수 없기 때문에 에러가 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세팅에 Extension as New Face라고 돼 있죠. 예, Extension as New Face 요거는 이건 뭐냐 하면 이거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이거 parting 나눌 때 종종 쓰이니까. Extension as New Face는 이 체크를 해 놓으면, 자, 체크하고 오케이 해볼게요. 체크해 놓으면 새로운 면이 하나 생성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떨어져 있는 sheet body가 생성되는 게 아니고요. 이거 하나예요. 하나인데, 하나인데 여기에 원래 있던 엣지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새롭게 늘어난 거고, 원래 엣지가 여기 이렇게 있었다. 이 엣지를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요거 체크 안 하면, 체크 안 하면 이렇게 경계가 없어져요. 어디에서부터 늘어났는지 모르겠죠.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다음 기능을 보도록 하죠. 다음 옵션. 자, percentage measured를 보면은, percentage of measured를 보면, 자, 클릭할게요. 엣지를 선택하라고 나오죠. 처음에 edge to move라고 나오는데 여기에서 내가 연장할 연장할 부분의 엣지를 선택을 하면 되겠죠. 여기를 선택을 해볼게요. 여기를 선택을 해볼게요. 선택한 다음에 한 다음에 바로 늘어나지 않죠. 그죠? 여기 extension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보면은 percent of measured edge라고 돼 있죠. 자, measured edge라고 돼 있는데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뭘 의미를 하는 거냐면 엣지를 하나 선택을 해야 돼요. 기준이 되는 기준.
어디에서부터 지금 여기 퍼센트라고 돼 있죠? 어디에 삼십 퍼센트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Select edge에 와서 이 옆에 있는 엣지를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하면 이 엣지 길이에 대해서 이 전체가 백 퍼센트고 여기가 백 퍼센트고 그 중에 여기 입력된 값 삼십 퍼센트죠. 삼십 퍼센트만큼을 연장하겠다는 얘기예요. 여기 이 엣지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길이만큼을 연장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밑에 있는 옵션은 동일하니까 그냥 두도록 하죠. 자, apply 해볼까요? 그럼 이렇게 연장돼서 만들어지는 거죠. 자, 둘 다 삭제할게요. 둘 다 삭제. 자, 다시 Trim and Extend 해가지고 이번에는 until selected. 자, 이 until selected는 내가 선택한 면까지 연장되는 거. 이거 extrude에도 있죠. 그죠? 다른 데에도 이렇게 많이 나오는 옵션이잖아요. 홀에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면까지 연장하겠다는 얘기인데 여기 위에 있는 이 sheet body의 edge를 선택을 할게요. 여기. 자, 이렇게 탄젠트로 전체를 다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전체를 다 선택을 해가지고 자, tool, target과 tool로 나눠져 있죠. Tool은 뭐예요? Tool은 이제 기준이 될 수 있겠죠. 어디까지 연장을 하는 거냐. 이게 until selected니까. 그러면 tool은 이 면이다 라고 클릭을 해주면 이 엣지가, 그죠? 이 면까지 이렇게 연장이 되는 거예요. 이 sheet body의 edge가 이렇게 연장돼서 여기까지 이렇게 면이 연장되는 거죠. Undo, undo 한 다음에 다시 봅시다. 다시 insert에 trim에 Trim and Extend 해가지고 이번에 마지막 Make Corner를 해볼게요. Make corner. 자, 코너가 뭐예요? 모서리잖아요. 그죠? 모서리죠? Make corner라고 하는 거는 얘를 연장하면서 밑에 있는 면과 밑에 있는 면과 모서리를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얘는 연장이 되면 어떻게 돼요? 연장이 돼도 이렇게 연장돼도 이 부분은 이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고기를 잘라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잘라서 여기를 모서리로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해보죠. 자, 우리가 아까 했던 until selected와 동일해요. 여기 있던 이 엣지를 선택을 하고요. 이 sheet body에서 이 엣지를 잡아서 이렇게 밑으로 연장할 거니까 어디까지? 여기 이면까지. 여기까지는 selected하고 똑같죠. 똑같은데 이 부분에 보면은 arrow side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화살표가 나오죠. 화살표가 나오죠, 여기에. 자, 그러면 이건 뭐냐 하면 arrow side가 retain일 때에는 화살표가 들어가는 이 방향, 그러니까 이 안쪽이 면이 남는다는 얘기예요. 여기를 남기겠다는 얘기고, 자, 요거를 delete로 하면 이 화살표, 그러니까 이 안쪽 영역을 삭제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retain으로 하고요. 그리고 나서 뒤에 봐봐요. 여기 잘려나가죠? 이쪽도 이렇게 잘려나가죠. 모서리가 되죠. 예, 그리고 Extension as New Face를 체크를 끄고 오케이 하게 되면은 이렇게 면이 연장되면서 얘가 이렇게 모서리로 만들어졌죠. 그죠? 모서리로 만들어지면서 이 부분이 뭐가 됐냐? sew가 됐죠. 합쳐졌어요. 하나의 sheet body가 됐죠. 이렇게.